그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야? 누군가의 친절이 진심이 아니라면 결국 나만 손해를 보게 됩니다. 오늘은 사십 대 이후 가짜 친절에 속지 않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호의 뒤에 숨어있는 의도를 파악하세요. 무조건 잘해주고 먼저 챙겨주는 사람, 이유 없이 친절한 사람. 이런 사람이 나중에 뭔가를 요구한다면 이 호의가 진짜 나를 위한 것인가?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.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상대의 행동을 잘 관찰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부탁을 쉽게 들어주지 마세요. 이거 한 번만 도와줘. 너밖에 할 사람이 없어. 이렇게 말하면서 자꾸 부담을 주는 사람이 있나요? 한 번 도와주면 계속 요구합니다. 정당한 도움과 이용당하는 것을 구별하세요. 세 번째, 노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. 거절하면 미안한 마음이 들고 관계가 어색해질까 걱정되나요? 하지만 거절하는 능력이 없으면 결국 내 시간과 에너지만 빼앗깁니다. 미안하지만 이번엔 힘들어요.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세요. 당당하게 거절할 때 진짜 나를 위한 관계가 남습니다. 혹시 가짜 친절 때문에 곤란했던 경험이 있나요? 아니면 이제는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게 된 순간이 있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